오늘 경기는 튀니지 대, 대 요르단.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자, 양팀 서포터들의 응원 소리가 이곳 경기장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두 팀 모두 멋진 승부를 보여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어떤 승부가 나오게 될까요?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튀니지 대, 대 요르단. 오늘의 친선전 시작됐습니다. 두 팀의 위치를 알아볼까요? 튀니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에 나서고요. 요르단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하겠습니다. 패스 받고 패스 빠집니다. 무사 알타마리 동료를 잘 봤는데요. 측면으로 이어집니다. 크로스 갑니다. 야지드 아부라일라 직접 처리합니다. 패스 차단 성공했습니다. 무사 알타마리. 아, 경기 초반에는 일단 서로 신중하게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 자, 골대로 향합니다.
역습인데요.
왼쪽 측면으로
아,
슈팅! 골키퍼 선방! 이걸 막아냅니다.
아, 거의 들어가는 걸로 봤었는데 결정적인 세이브죠.
이번에도 역습 상황이었는데요. 마무리가 안 됐어요.
네, 역습이 강한 팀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공격 작업이 끊길 때를 대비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공격 시에 어떻게든 마무리를 짓는 거죠.
튀니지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걷어냅니다. 자, 전반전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양팀 모두 득점은 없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자, 이건 있어요.
때립니다.
제치고 나갈 수 있을까요? 공간을 봤습니다. 받았어요. 때립니다. 아, 이번 슈팅은 크게 벗어났습니다.
예리한 역습이었습니다. 골을 넣겠다는 집념이 느껴지네요.
빠른 역습을 시도했습니다만 득점까지는 안 나옵니다.
역시 역습에 능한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과정 괜찮았거든요.
네, 연결됐으면 좋은 기회를 만들 수도 있었을 텐데요. 수비가 슈팅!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튀니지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순간적인 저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Goal! After twenty-two minutes is number
날카로운 감각이 돋보였습니다.
와, 노리고 차더라도 어려운 코스인데 재치 넘치는 골입니다.
nineteen.
튀니지 선제골을 뽑습니다. 점수 일 대 영.
이제 이 흐름을 이어나가야 할 텐데요. 상대팀도 더 공격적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침착하게 대응해야 되겠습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중앙에서 왼쪽을 봅니다. 받을 수 있을지. 먼 쪽으로 헤더! 한 골 터집니다. 여기서 멋진 골이 나왔습니다. 연속 골입니다.
The goal scorer after twenty-six minutes is
완벽한 크로스, 머리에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아, 지금은 슈팅도 좋았지만 크로스가 아주 날카롭게 들어왔어요.
number twenty-three.
튀니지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한 골에서 멈추질 않네요. 마지막 순간 팀의 저력을 보여줍니다. 이 기세라면 좀 더 만들어 볼 수도 있겠는데요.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때리나요? 슛! 튕겨나왔습니다.
아!
이어지는 공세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Goal!
세컨드볼 잘 밀어넣습니다.
After thirty-one minutes is number nineteen.
아, 세컨볼 예측이 적중했다고 봐야 되겠죠. 볼에 대한 집중력은 잃지 않았습니다.
튀니지 현재 삼 대 영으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흐름이에요. 팀 전체가 탄력을 받은 것 같거든요. 상대팀이 흔들릴 때 계속 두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요르단 볼을 되찾아옵니다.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왼쪽 잘 봤습니다. 발밑을 노립니다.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알리 오란 역습입니다. 자, 좋은데요. 어, 받았습니다. 열려있는데요. 슛! 골포스트에 맞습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위험한 상황입니다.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전반에만 세 골이 터지면서 스코어는 삼 대 영입니다. 튀니지 점수뿐만 아니라 경기력에서도 상당히 앞선 모습을 보이면서 전반을 마쳤습니다.
And a quick announcement today that memorabilia from today's match is now on sale in the stadium hall.
네, 전반에만 세 골을 넣은 것도 대단하지만 실점을 허용하지 않았다는 것이 고무적입니다.
튀니지 전반전 삼 대 영으로 크게 앞서 나갑니다. 후반전입니다. 무사 알 타마리, 야잔 알 나이마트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맞은편으로 패스. 움직임을 봤는데요. 측면에서 공을 받습니다. 슛!
있어요! 아직 있어요!
공 걷어냅니다. 뒷공간 노렸지만 막히고 말았습니다. 야잔 알나이마트. 튀니지 세 골 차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후반전 초반이라고 해도 뒤집기는 조금 어려워 보이는데요.
네, 이제 무리하지 않고 상황을 지켜보는 것 같은데요. 상대의 전술 변화에 하나씩 대응해 나가려고 할 겁니다.
알라슈단, 야잔 알나이마트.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여기서 어떻게 풀어나갈지요? 때릴 수 있을까요?
와!
자, 때립니다! 자, 상대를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는 기회였는데요. 아쉽습니다.
아, 이 결정적인 기회에서 슈팅이 좋지 않았어요.
Substitutions taking place.
튀니지 코너킥 두 번째 처리합니다. 일단 걷어냅니다. 압달라 나시브, 요세프 잘부쉬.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빠르게 나가야죠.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좋아요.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튀니지 일촉즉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요세프 잘부쉬. 열렸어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twenty-three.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eight.
튀니지 첫 번째 선수 교체를 할 것 같은데요. 오늘 골을 터뜨리면서 팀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어, 팀이 앞서 나가는 상황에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선보였어요.
아부 하시시 길게 뿌려줍니다.
튀니지 아직까지 선수 교체 카드는 남아있는데요. 자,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때립니다. 멋진 선방. 키퍼가 몸을 날려서 막아냈습니다.
좋은 시도네요. 적극적으로 슈팅할 필요가 있어요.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Substitution.
튀니지 코너킥 세 번째인데요. 헤더! 마지막 헤더가 아쉽습니다. 일단 키퍼에게. 자, 몸싸움 이겨내면서 빼앗습니다. 알리 오란. 튀니지 수비가 뭔지 보여줍니다. 계속해서 압박이 붙습니다.
네, 뒷공간으로 침투하는 움직임이 아주 매섭거든요. 이미 득점도 했고 슈팅 횟수도 많아서 견제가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공 빼앗습니다. 알라왑대. 튀니지 경기 시간 십 분 남겨둔 상황에서 세 골을 앞서고 있습니다.
네, 이럴 때일수록 안전한 경기 운영이 필요합니다. 수비 숫자를 늘려서 아, 이거!
슛! 오, 막았어요.
아, 있어요!
몰아붙입니다. 환상적인 골입니다. 대단한 장면이 나왔습니다. 이제 스코어는 두 점 차입니다.
The goal scorer after eighty-six minutes is
키퍼가 차는 공 골대로 밀어넣습니다.
아, 세컨 볼을 잘 예상한 위치 선정이었어요.
number six.
수비 라인을 확인하고 좋은 위치를 선점했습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nineteen, number ten, number fourteen.
튀니지 선수를 바꿔줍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eleven, number seven, number seventeen.
요르단 이 흐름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지요? 튀니지 침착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중앙으로 크로스. 그대로 키퍼에게 넘어갑니다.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알바르디. 추가 시간은 삼 분입니다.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자, 네, 흘러나왔습니다. 전방으로 긴 패스. 경기 끝났습니다. 튀니지 승리를 거뒀습니다. 어, 좋은 경기력으로 결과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아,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
튀니지로서는 좋은 승부를 펼쳤습니다.
Would the owner of a blue car parked outside the stadium gate kindly remove it, as it is about to be towed away?
자신들이 가진 장점을 십 분 발휘하면서 멋진 골을 만들어냈죠.
네, 고맙습니다. 오늘 중계는 여기까지입니다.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